이진님, 오늘 우리 기차 여행 가기로 한 거 기억나죠, 그쵸?
아, 그럼요. 제가 얼마나 기대하고 있었는데요.
아, 기대해서 신나게 달려왔구나. 아니, 머리카락 다 휘날렸나 보네.
어, 뭐야? 내 머리카락 어디 갔어?
<laughs> 일단은 근데 제가 좀 고백할 게 있어요.
어, 뭐죠?
오늘 그냥 기차 여행이 아니에요.
어, 무슨 기차 여행인데요?
바로 데드레일, 죽음의 기차 여행.
아니, 우리 죽음의 기차 여행을 가는 거예요?
<laughs> 아, 예, 따라오세요. 이 게임 이름이 데드레일이라고 기차 타고 8만 킬로를 가면 되는데 중간중간에 좀비도 있고 뭐 뱀파이어도 있고, 하지만 제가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뀨.
아, 이렇게 대머리 상태로 가는 거예요?
아, 예, 이렇게 가면 되는데 일단 근데 여기 보면 지금 클래스라는 거 보이죠, 그쵸?
어, 네.
이번에 신규 업데이트가 되면서 새로운 직업들이 좀 생겼대. 이거 한번 직업 갖고 가볼까?
오. 어, 당연히 직업은 있어야죠.
직업이 뱀파이어가 직업으로 있네?
우와, 좀비도 있는데요?
아, 좀비도 있어. 아, 좀비는 dead body, 죽은 시체를 먹고 회복할 수 있네, 체력을.
헐. 어, 그럼 혹시 쉐어님도 먹어도 되는 거예요?
예?
아,
아, 그러면 이진님이 좀비 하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이진님을 지키기 위해서 카우보이 바로 구매 갑니다.
저도 바로 좀비 갑니다.
자, 좀비 이진님, 이 보세요, 이 뒤에 있는 거.
어, 네. 오, 뭐야. 기차네?
아, 이거 타고 우리가 이제 쭉 가는 거야.
아, 이거 타는구나.
아, 예. 아, 근데 잠깐만, 삽을 왜 들고, 이거 때리면 안 돼.
갑시다. 어, 뚝배기!
아니, 이거 때리면 안 되고.
뚝배기!
아, 이거 내가 카우보이여서 아이템 받는 거구나, 시작하자마자.
어, 오, 좀 멋있어, 좀 멋있어.
아, 저 멋있죠, 그쵸?
아이, 같이 가요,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제가 이진님을 지켜드릴 겁니다. 일단은 석탄이 있어야지 연료가 좀 있어가지고 쭉쭉쭉 갈 수 있기 때문에 뺀 다음에 자루에다 이렇게 담아가지고 요런 시스템. 오케이. 뭐야?
저도 하나 샀습니다.
아, 이진님 왕코딱, <laughs> 이진님 왕코딱 친 줄 알았어.
아!
<laughs> 그럼 출발합니다. 아, 잠깐만, 연료가 없구나. 연료가 없기 때문에 저 와가지고 여기서 턱 넣고, 절대 이진님이 뭐 훔쳐갈까봐 제가 하나하나씩 꺼내는 게 아니라, 아.
와가지고 지금 아니,
<laughs> 자, 이렇게 쭉쭉 가다가 뭐 좀, 오,
어, 뭐야, 뭐야. 어, 축사, 축사.
벌써 아, 아니, 얘네들 지금 뭐 이길 수가 없어, 이길 수가 없어.
애들이 총 쏘는데? 어머머. 아, 나 피나는데?
아, 괜찮아요. 좀비는 어차피 안 죽어요.
어, 그럼 이 말이나 먹을까?
좀비도 죽긴, 좀비도 죽긴 죽는데 어차피 아까 그 직업 설명에 그 뭐 시체 먹으면은 그쵸?
<laughs>
체력이 찬다 했으니까 뭐라 써있어 이거?
네. 어, 어딨어, 어딨어?
왼쪽에 지금 집 하나가 있는데? Furniture.
어, 가구?
가구. 이거 내 거. 오케이, 석탄 내 거.
어, 내 거, 내 거. 내 거. 어, 뭐야, 나 하나도 못 먹었어.
자, 뭐, 아, 이런 것들을 다 주지 뭐, 이거 다 가져갈 수가 있어.
오, 이거 다 팔 수 있나?
이런 식으로. 팔 수도 있고. 오케이.
오.
야, 이거 가구 완전, 가구점 완전 꿀인데 이거?
어, 완전 여기 보물창고였네.
밤 온다, 밤 온다, 밤 온다, 밤 온다. 잠깐만, 일단 타, 일단 타, 일단 타, 일단 타.
왜? 일단 다, 일단 다.
왜냐면 밤에는 그 뱀파이어가 올 수 있어요.
오, 멋있는데?
예? 아, 멋있는 게 아니라 우리 그냥 좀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아, 센가요?
아, 뱀파이어 세죠. 뱀파이어는 또 그거 텔레포트를 해요. 자, 뱀파이어 오는지 안 오는지 이거 뒤에서 좀 삽 들고 계셔야 돼요.
오. 아, 제가 감시하겠습니다.
삽 들고. 예, 삽 들고 있다가 누가 딱 타면은 무임승차 하면은 바로 뚝배기.
오면 바로 뚝배기. 왜?
저기 지금 오른쪽에 텐트 같은 거 보여요? 저기?
어, 조그만한 거?
저기에 무기 많거든?
앞에 여기 누구 지키고 있구나.
뭐 총 날라와.
하지만 제가 에임이 좋기 때문에. 그렇지.
와!
바로. 자, 바로 와.
One shot one kill.
자, 와리가리 보여요? 와리가리 와리가리 하면서 그렇지.
와, 뭐야?
헤드샷. 헤드샷 딱 날려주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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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가 뚝배기를 빠세!
잡았고 잡았고 잡았고. 이지님 이거 시체 하나 좀 이렇게 해야 될 듯. 체력 채우시고.
저 이거 먹을 수 있어요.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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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ummy.
야미, 야미.
오케이. 뒤에 조심, 뒤에 조심, 뒤에 조심.
어머, 어머, 어머.
오케이, 좋았고. 이거 다 주워. 이거 다 주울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권총 있다.
여기 권총, 이거 쉐어님이 드셔야 될 것 같은데, 권총 방향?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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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잠깐만요. 오케이, 이거 오케이. 나 소총 먹었음. 이것도 저, 저리 가고. 오케이. 와, 이게 세네.
와, 권총 짱 좋다.
근데 이지님도 이거 권총 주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아무리 좀비여도? 아, 됐다.
됐다! 와.
내려놔, 내려놔. 자, 그런 식으로 좀 쓸 수 있고.
와. 그럼 이제 여기 떨어진 애들은 제가 다 먹으면 되나요?
얘네들은 보면은 이거 현상금이 걸려있거든요.
어디?
얘네들은 먹지 말고 팔아야 돼.
좀비는 먹어도 되나요?
아, 좀비 드셔가지고 체력 채우시고. 그렇지.
아, 좀비 맛이 없는데.
제대로 털어버렸고 여기. 자, 그리고 이거 판금 이런 거로 또 기차를 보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지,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제 눈만 내밀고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맞지. 여기 딱 숨어가지고 소총 딱 쏘고.
와리가리.
그치.
와, 쳤어.
이거 벼락, 뭐야? 벼락까지 치는데요 이제? 뭐야?
벼락 맞으면 어떡해.
<laughs> 잠깐만. 아니, 우리 말뽕이 벼락 맞으면 어떡하지?
문이 있는데?
도착. 자, 첫 번째 약간 좀 휴게소 같은 느낌이에요. 이게, 이게 10,000m 돼가지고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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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아, 왜? 스탑.
일단은 저 따라오시면은 이게 트레이딩 포스트.
네.
여기서 우리가 좀 주워온 것들을 팔 수가 있어요.
그럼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안 가져왔네요. 아, 저기 조수 이거 일일이 설명해야 돼 이거를.
선생님. 선생님 맞나요?
아, 예, 저는 이진이 아, 이게 뭐야?
뭐야? 뭐야?
<laughs> 뭐야?
아, 이거 뭐야?
나 살려주세요. 붕대, 붕대, 붕대.
어떡해, 어떡해. 살아나라!
살아났습니다, 살아났습니다.
아니, 왜 거기 누워 계세요?
아, 이게 벼락 맞으면 그냥 죽어버리네.
<laughs> 아니, 벼락 맞고 죽으신 거예요?
이거 좀 벼락 조심해야 될 듯?
와. 저기 뭐 많은데? 마을 같은데, 거의?
여기서 쓸자, 여기 쓸자.
여기 노다지 아닌가요?
여기 쓸, 잠깐만, 이거 좀 제가 전략적으로 여기서 쓰지 말고, 여기서 쓰지 말고, <laughs> 너무 많은데?
오케이, 오케이. 너무 많아, 근데. 너무 많은데?
잠깐만, 너무 많은데. 여기 딱 서.
여기 좀비 마을인데?
자, 쓴 다음에 갑니다.
야, 여기서 한 마리씩.
여기서 한 마리씩 오는 거 이런 식으로 좀 똑, 탄, 이거 좋았고, 이거 좋았고. 자, 갑니다. 털로 갑니다. 이 친구 털어버리고, 이 친구 털어버리고, 털어버리고, 오케이.
이 친구.
강냉이 털어버리고, 이렇게 담아버리고, 자, 밤 오기 전에.
털어버리고.
오, 성당인가요? 이런데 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오, 십자가 뭐야?
네. 같이 있대. 비싼 건가 봐.
아, 이거 뭐 갖다 팔 수 있나 이거? 십자가 오케이, 좋았고.
제 자루가
성스러운 물 뭐 이상한 게 있네. 성스러운 물 이거 뭐 한번 마셔볼까요?
지금?
뭐야, 던진다. 뭐야, 던져진다.
밥.
아, 던지니까 저게 벼락치는데?
우와, 우와.
<laughs> 와, 이거 아니야.
저거 쉐어님이 맞고 죽은 거잖아요.
아, 잠깐만. 이거 지금 밤이어가지고 일단 지금 여기서 여기 있다가 여기서 좀 이렇게 방어치고 있다가 낮 될 때까지 기다려 일단.
여기 좀 밝다, 그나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약간 공포영화 같아.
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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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장전. 우리 할 수 있어, 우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붕대, 붕대. 이거 이거 이지님이 앞에서 몸빵 해야 돼.
아니,
어차피 이거 먹으면 되니까 좀비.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치.
제가.
이지님이 몸빵 하시고 할 수.
저 근데 총알이 6개밖에 없어요.
와. 좀비, 아, 난 내 뒤 하고 있어. 내 뒤 하고 있어. 이지님 몸빵, 이지 먹어야 돼. 이지 먹어야 돼.
먹을게.
먹고 있어?
먹고 있어, 먹고 있어.
<laughs> Nice, nice, nice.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뭐야?
아니, 여기 좀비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이거?
아유, 맛있어. 아유, 맛있어.
아, 이진이 죽었는데?
나 죽었어!
아, 잠깐만. 이거 이러면 뱀을 쓴 다음에 일단 스피드 빠르게. 스피드 빠르게. 일단 <laughs> 잠깐.
시연이 저 버리고 가신 거예요, 지금.
아니야, 딱 기다려. 딱 기다려봐. 내가 살려줄게. 나 붕대.
아, 저 이렇게 불쌍하게 죽어 있는데.
<laughs> 잠깐.
<laughs>
내가 살려줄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기 때문에. 할 수 있기 때문에 저만 믿어요. I believe. You believe.
총알 없어, 총알 없어!
아, 자. 일단 잡았고. 이게 뭐 좀비가 리스폰이 되네.
저 멀리서 또 오던데?
여기서. 뭐야?
와, 뭐야?
네. 뭐야? 낙뢰 너무 좋았고 날 도와주고 있는 거 봐. 지금 번개 신이.
<laughs> 제가 쓴 거예요, 낙뢰.
나이스. 자, 아직까지 버텼습니다. 그럼 아직까지 버텼는데 근데 문제는 지금 돈이 없어.
저 데리러 오세요.
내 붕대가 없는데?
아, 근데 제가 죽으면서 떨군 붕대가 있어요.
아, 나이스. 근데 좀비가 붕대로 부활되는 거 이거 맞아요?
<laughs>
<laughs> 와, 아니 세계 최초로 좀비를 지금 붕대로 부활시키는 거야. <laughs>
와우! 다시 두 번 살아난 좀비.
여기 좀 정리하세요. 아이템 드실 거 다 드시고 갑니다. 4만 미터까지.
오케이, 오케이.
자, 추추.
추추.
이거 갑판 떼다가 저 좀 가려주세요, 이진님. <laughs> 잠깐만.
<laughs> 이거요?
이거 그렇게 해야 될 듯. 갑판 떼다가 Z키 딱 눌러가지고 됐어.
어때?
아, 완벽해, 완벽해.
저는요?
아, <laughs> 이진님 밖에서 지켜주세요.
<laughs> 저는 아니, 저는
<laughs> 이진님은 먹을 거 지금 많잖아, 지금. 몸빵 할 거 많잖아. 체력 채울 거 많기 때문에. 자, 야무지게, 야무지게 갖고 온 거 이거 팔아.
야무지.
팔고, 그렇지. 오늘 왜 25달러밖에 뭘 많이 파는데 왜 25달러밖에 없죠?
석탄 하나 사면 끝인데?
아니, 그러니까 석탄 하면 사면 끝인데? 이거 이렇게 되면은 저기 밖에 있는 성 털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우리 너무 뭘 못 샀음.
아하.
이제 여기서 제대로 한탕 해야지 다음 5만 미터 갈 수 있어, 이거. 뭐 노래소리 나오는데?
저기서 늑대인간 달려오거든요?
늑대인간 잡자. 얘 비싸.
여기서 잡나?
아, 돈이 오네요, 돈이 오네요, 돈이 오네요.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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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잡았고, 오케이, 바로 담고.
오케이.
근데 여기는 저 성에 뭐 있는지 너무 궁금한데.
이지. 뭐야, 뒤에서 뭐 오는데?
여기 뱀파이어 집인가 보다.
아.
뱀파이어가 나타나네. 이게 밤이 아닌데. 뒤에 조심. 이렇게 잡았고 먼저 들어가 보세요.
제가 먼저 돌아왔습니다.
안에 늑대인간 있다.
어디, 어디?
거대한 늑대인간 있는데?
우와! 저기 지금 보이세요? 포스? 포스?
일단 털어. 와!
뭐야, 뭐야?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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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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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안 돼!
나 그냥 순식간에 죽었는데? 이제 도망쳐, 이제 도망쳐.
아니, 어떡해.
일단 도망쳐.
시연님!
저 지금 로벅스 써서 살았어요.
<laughs> 아니!
<laughs> 잠깐만. 로벅스 써서 살았거든요?
<laughs>
아니, 여기 뭐야? 아, 이렇게 무시무시한 곳인지 몰랐지?
그럼 제가 다시 갈게요.
뭐야? 이진님이 어그로 딱 끌어주면은, 이진님이 어그로 딱 끌어.
어때, 어때? 아! 다시 돌아가고 있어, 애들이.
아, 돌아오고 있다. 설마 나한테?
애들이 돌아가고 있는데?
아니, <laughs> 이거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돌아가고 있어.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laughs> 저 다시 갈게요.
아, 망했다고 화내. <laughs>
<laughs>
A few inches later.
야, 수많은 로벅스 써가지고 지금 늑대, 그래도 검은 늑대인간 요 친구 좀 비쌀 것 같거든요?
와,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그 친구 얼마예요?
어? 20이야.
20?
우리가 지금 쓴 로벅스가 얼마인데 잠깐만.
20달러? 아니.
20달러인데 이거? 아, 이거 지금 80달러 있는데 소총탄이 없어가지고.
아니, 우리 고생은 다 했는데 돈이 얻은 게 좀비밖에 없어요.
<laughs> 뚝배기!
뚝배기! 오케이, 오케이.
이게 좋았고.
바로 어디, 어디?
또 내 앞에 또 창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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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문.
<laughs> 아니, 저 떨어질 뻔했어.
잠깐만, 잠깐만. 뭐야? 아, 포탑이 도와줬다. 오케이, 거점 도착, 거점 도착. 여기서 잠깐 이거 팔자.
와.
이거 뱀파이어 시체 밖에 많거든요 지금?
네?
포탑이 싸줘가지고 이거 주워다가 팔까 그냥 이거?
팔자, 팔자, 팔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게 거점에서 지금 도와주는 거야. 이 거점 위에 보면 포탑이 있어요.
아.
이 친구들이 지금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몰래 나와가지고, 그치, 이런 식으로 와가지고, 그렇지.
고맙습니다.
아, 우리,
와, 저 돈이 많아. 저 40달러 있어요.
아, 뭐야 이거. 돈 많아지겠는데 이거?
너무 좋은데?
근데 이게 여기 석탄도 안 팔고 지금.
아무것도 안 팔지.
그치, 그거 방어구도 안 팔고. 아, 이거 이러면은 다음 6만 미터까지 그냥 달려야 되는데 이게 연료가 없어가지고.
하하.
이런데 석탄 같은 거 많게 생겨. 뭔가 좀 석탄이.
탄광 같은 느낌?
그치?
왠지 느낌이 좋아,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저기 좀비들 보이시죠, 좀비들.
어디요?
이 좀비 팔.
야, 여기 기적처럼 석탄이 있어.
오, 뭐야!
대박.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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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현님 조심하세요.
에헤이, 이런 거 아무것도 아니죠? 아무것도 아니죠? 일단 석탄 챙기고.
저기 기지 안에 있는데요, 늑대 인간이?
이거 뭐예요?
뭐야?
이직님 응가 아니에요? <laughs> 이거 뭐야?
아, 쾌변했어요.
아니, 아, 늑대 인간이 쟁대네? 그럼 이러면 또 늑대 인간 팔면서 또 돈 챙기고 석탄 있고.
와우.
야, 이건 그냥 깨겠다 이거, 그치?
와우.
오케이, 역시 똑똑해야 돼요. 그리고 역시 로벅스가 있어야 돼요.
와.
<laughs> 로벅스.
<laughs> 로벅스 없었으면 이미 아까 끝났어요.
로벅스 없으면 우리 이미 끝났어. 이미 뭐 남의 집에 들어가 있어 얘는. 자, 안전하게. 오케이, 6만 와버렸고, 잠깐 쓴 다음에 석탄 있으니까 구매한 다음에 바로 7만 갑니다.
와.
이거 그냥 바로 7만 갈 수 있고.
갑시다, 갑시다. 우린 돈이 있어.
자, 7만까지 와버렸고 마지막 8만이거든요.
아, 이제 코앞이에요, 코앞.
근데 8만에서는 이거 조금 만반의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좀 필요한 거 다 사야 돼. 거기서 제가 알기로 그 8만 가면 또 기지 같은 게 나오는데 거기서 한 4분인가를 버텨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헉, 진짜? 와, 그러면은 탄약을 짱짱하게 사놔야겠는데?
그러니까 뭐 탄약 뭐 이것저것 갑옷 이것저것 지금 많이 사야 돼 지금. 아, 근데 이게 갑옷이 없어.
어떤 거요?
갑옷이. 이러면 다이너마이트 이걸 좀 많이 사야겠는데? 이거 한 번 더 25달러.
다이너마이트 얼마예요?
근데 이게 써본 적이 없는데? 어? 다 왔다.
지금 몇 미터예요, 몇 미터?
이제 곧 8만이에요. 이제 내가 알기로 여기서 4분을 버텨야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
와, 4분? 4분 쉽지 않은데?
여기는 지금 우리 편이 아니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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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야!
너무 많은데?
아야야!
너무 많은데? 제가 이거 어떻게 버텨?
아, 너무 아파, 너무 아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진이 할 수 있어. 이진이 좀비니까. 이진이 좀비니까 할 수 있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그렇지, 그렇지. 난 피하고. 이진님이 몸빵, 몸빵. 그렇지. 아, 아야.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아니, 죽으셨어요? 아!
아, 이거 부활 안 쓰려고 했는데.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쓰자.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번개 딱 치면서, 번개 딱 치면서, 그렇지. 번개 딱 치면서.
자식!
오케이.
이놈들이.
자, 이진님 밖에 나가가지고 열심히 드세요.
아, 뭐야, 뭐야.
열심히 드시면 체력 찰 거예요. 당신 좀비잖아. 당신.
나 체력 채우고 있어.
먹었어, 먹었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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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근데 나 탄환이 없다?
탄이 없다고? 잠깐만. 내가 탄이 좀 있으니까. 내가 이진님, 이진님, 안돼, <laughs> 이진님, 안돼.
어떡해!
지갑전사여, 일어나라.
<laughs>
당신의 직업은 좀비가 아니에요. <laughs> 지갑전사예요. 오케이?
나는 지갑전사다.
아, 이거 데드레일이 아니라 로벅스 레일이야. 이거 로벅스 안 쓰고 이거 어떻게 진짜 하시지?
아니, 그리고 내 탄약들 다 어디 갔음?
아, 탄약 내가 다 먹었음.
아니, 내 탄약!
<laughs> 좀비는 가서 그냥 몸빵 하세요. 예? 잠깐만, 이제 안 나오는데? 이거 뭐야?
뭐야? 봐봐.
아래쪽 다리가 또 이거 뭐야?
뭐야, 이제부터 시작인 거 아니죠? 제발 아니라고 말해주세요.
이제부터 시작이라고요?
카운트가 지금 시작됐거든요?
내 카운트. 아, 이제 시작되는 거야 이거 4분?
아니,
<laughs> 잠깐만. 이거 도시락 많은 대로. 도시락 많은 대로.
도시락 많은 데로 가자. 도시락 많은 대로.
도시락 많은 대로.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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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뭐야? 아, 온다, 온다.
온다.
오긴 오네.
나 근데 피가 없다. 나 피가 없어.
오긴 오네.
나 피가 없어. 잠시만.
도시락 드세요.
나 도시락 먹고.
도시락. 버티고 할 수 있어. 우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우리 이제 로벅스 쓰지 말자. 자, 이제 할 수 없어. 이제 빨리 드세요.
나 먹고 있어. 전 계속 먹을게요. 제가 어그로 끌면서.
이제 계속 먹기만 하면 안 돼요. 잡아야 돼요. 이제 잡아야 돼요. 이제 네. 아, 2분만 버티면 되는데 어쩔 수 없어.
이분만, 이분만. 안 돼, 안 돼. 이거 지금 코앞이야, 코앞이에요.
어쩔 수 없어. 여기서 쓴 로벅스 지금 얼마야?
어쩔 수 없어.
이거 엔딩은 봐야지, 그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봐야지.
와가지고.
어때요? 제 어그로 어때요, 얘네들?
좋아요.
어그로 어때요? 잡아주세요, 잡아주세요.
야, 이진이 무적으로 너무 좋아요.
잡아주세요.
그렇지? 잡고, 잡고, 단 쏘고, 단 쏘고, 그렇지.
잡아주세요.
이진님은 어차피 피달아도 먹으면 되니까, 드시고요, 드시고요, 드시고요.
전 먹으면 되니까 또 먹고요. 또 먹고요.
오케이. 19, 8, 7.
8.
이진님 미안해요. 이진님 미안해요. 저 먼저 갈게요. 6, 5, 4, 3. 이진님 미안해요.
아니, 같이 가요, 같이 가요.
<laughs> 2, 1. 이제 가면 되는 거예요, 이거? 나이스!
와!
<laughs>
와, 쉐어님.
마지막에 제가 이진님 끝까지 챙기는 거 어땠어요?
마지막에 혼자 도망치는 비겁한 모습.
이 쇠탄을 끝까지 이진님을 지켰다.
저를 바로 던지고.
엔딩 너무 좋았고요.
와, 근데 진짜 재밌다.
아, 이 게임 재밌네. 자, 여러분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신다면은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직업 해가지고 한번 깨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